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용수입니다. 자, 이 자켓 같은 경우는 아, 봄, 완연한 봄에 들어가는 봄 전용 자켓인데, 자, 앞에 보시듯이 성능이 이제 몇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방수, 방수라기보다는 그냥 한 발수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예, 방수. 그리고 손에, 예, 접으면 주먹만하게, 예, 아주 작은, 예, 휴대하기 좋은, 예, 방풍 기능, 뭐 자크, 와이케이케이. 자, 브랜드는 우리 잘 아시는, 예, 우리 보드복 같은 브랜드, 브랜드, 예, 사우스 플레이스, 사우스 플레이스 같은 브랜드, 예, 단체복으로 만드는, 예, 거기 이제 출시했는데, 어, 국민 바람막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색상 세 가지 다 있고요. 예, 아시는 분들은 그냥 구매를 하시는데, 자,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의문을 가지시죠. 예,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, 어, 이 자켓 같은 경우 지금, 예, 지금 삼만 원, 보통 한 삼만 원 정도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추천 드리는 가격이 만 원대인데 판매자분이 밑밥을 깐 건지 아니면은 이 가격으로 그대로 배송을 해줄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지금 요렇게, 예, 세 가지 색상이고요. 사이즈 뭐 구십, 구십오, 백, 백오, 백십오까지 빅 사이즈까지 다 있습니다. 예, 빅 사이즈까지 다 있고요. 디자인이나 색상은 제가, 예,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, 예, 그래도 좀 선택의 폭이 있어요. 예, 선택의 폭이 있고요. 어, 봄, 예, 다가오는 봄에 뭐 안에, 예, 봄 날씨가 어떻게 되든 간에 안에만 이제 어떤 정도의 그 날씨에 맞춰 가지고 보온을 적당히 하고요. 예, 외피로 그냥 두루 있게는, 예, 지금 뭐 고어텍스 자켓 못지않게 상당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기능이 들어가 있, 자, 지금 얘가 지금 제가 매일 봐왔던 자켓이고요. 예. 근데 삼만 원은 제가 여러분께 추천 안 드렸어요. 삼만 원에는. 예, 삼만 원에, 삼만 원 선을 이제 넘어갈 정도면은 제가 이제 타 사이트에서 차라리 한 만 원, 이만 원 정도, 차라리 사, 오만 원대 이 성능에 들어간 검증된 뭐 자켓들, 예, 추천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지금 이 성능, 예, 완벽 방수라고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. 예, 발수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요. 예, 방풍, 예, 그리고 아주 가벼운 착용감, 예. 그리고 지금 뭐 지퍼, 예, 지퍼 고장 이런 거 많습니다. 예, 이 뭐, 뭐 알려져 있는 브랜드가 아니면은 지퍼 고장 많은데, 자, 와이케이케이 지퍼, 어, 들어가 있고, 어, 지금 제 지인분들 두 분, 그리고 여기 이제 뭐 구매하시면 따로 아시는 분들 구매를 많이 하세요. 예. 가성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, 자, 지금은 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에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예, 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에. 뭐 사이즈는 지금 뭐 구십부터, 예, 백십오까지 뭐 아무 색상이나 다 있어요. 예, 구십부터 백십오까지.
자, 얘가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, 자, 마크 윈드 브레이크 천오십삼이라 치십니다. 여기서도 지금 여러가지 옷들을 출시합니다. 여러가지 옷들을 뭐 그냥 바람막이, 일반적인 바람막이 출시를 하는데, 자, 마크, 마크 윈드 브레이커 천오십삼이라고 치시면 되고요. 자, 지금 최저가가 지금 만 팔천 원 빠져 있는데, 제가 예, 요게 지금 조금 의심스럽긴 합니다. 이 가격에만 판매를 한다면은 정말, 예, 뭐 두말할 것 없이, 예, 여기다가 메이커 브랜드 좀 네임밸류 있는 브레이크 하나 붙었다 그러면은, 예, 뭐 출시가 뭐 삼, 사십만 원 해가지고 뭐 이월, 예, 이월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선, 예, 분명히 그렇게 판매를 할 거고요. 지금 이 가격에 그냥 만 팔천칠백 원이라는 가격이면은, 어, 여기 지금 보시면 조금 이상해요. 제가 지금 조금 이상하게 하는데, 마이윤이라고 해서 만 팔천칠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나머지 지금 바로 삼만 원대로 올라가 버리죠. 지금 사만 원대까지도 거의 가버립니다. 지금 옷이. 예. 지금 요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추천드린 가격 이 가격입니다. 만 팔천칠백 원. 예. 이 가격에만 구매를 하시면은, 아, 이건 뭐, 예, 그냥 뭐 최고, 가성비 최고, 이 말 분명히 나옵니다. 이 말 분명히 나오고요. 지금 뭐 어떠한 자켓, 제가 추천드리는 자켓보다도, 예, 가성비 최고, 이 가격이니까, 예, 단돈 만원대, 단돈 만원대 뭐, 어, 앞에 구매하신 분들 뭐 리뷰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저는 이 가격을 보고 추천을 드릴까 말까 생각했는데 그건 좀 아니다 싶어갖고 망설였는데, 지금 이 가격, 자, 이 가격도 지금, 예, 어, 만원대 방수 투습 뭐 방풍, 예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주문을 하시고요. 예. 지금 뭐 이 가격이면 거의 득템 가격입니다. 이 성능에 지금. 예. 자, 봄은 성큼 다가와 있는데 현재 날씨는 한겨울입니다. 예. 준비 잘 하셔가지고, 예. 뭐 또 며칠 있으면 또 주말인데 주말 날씨도 또 춥습니다. 예. 춥은데, 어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준비 잘 하셔가지고 안전 또 유의하시고요. 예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